현지 시간으로 구월 이십일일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 시작된 엘에이 레이커스와 덴버 너게츠의 서부 컨퍼런스 결승 이 차전의 실시간 댓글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토론토 출신 자말 머레이가 덴버에서 얼마나 응원을 받는지 정말 궁금하지만 이거는 그래도 레이커스로 가야죠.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인 레이커스. 레이커스의 실시간 댓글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초반 댓글창에서 가장 많은 지분을 차지한 선수는 데니 그린입니다. 데니 그린 선수를 정말 비난하는 글이 정말 많더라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글도 제가 굳이 해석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모든 글에 데니 그린 선수의 이름과 F로 시작되는 단어가 있죠. 네, 다섯 개 모두 데니 그린 선수를 욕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댓글은 경기 초반에 르브론 선수가 굉장히 힘을 내죠. 중계진도 엠브이피에서 이 등한 것 때문 아니냐고 놀리기도 했는데 르브론 선수가 굉장히 힘을 냅니다. Hey guys, I think this, this LeBron dude is pretty good. You think he got potential? 네, 첫 질문은 그거죠. 약간 기분이 좋은 거죠. 얘들아, 르브론, 이 르브론이라는 애가 꽤 잘하는 것 같은데 니네가 생각해도 얘가 이제 potential이 있는 것 같니? LeBron is the only one with energy out there. 예, 르브론만 힘을 낸다 뭐 그런 뜻이죠. LeBron playing angry. He really mad about the sixteen vote. 엠브이피 투표에서 르브론이 열여섯 표만 받았다는 게 이제 발표가 돼요. 야니스가 이제 엠브이피를 타고 르브론이 이제 이 위인데 크리스 웨버도 그런 말을 합니다. 르브론이 이 위 했다는 사실보다 열여섯 표만 받았다는 사실에 더 화가 난 게 아닐까 뭐 그런 얘기를 하니까 레이커스 팬도 이런 얘기를 이제 장난삼아 하는 거죠. Bron said Giannis can enjoy his 엠브이피 in Santorini. He's going for F 엠브이피. 예, 이 말은 르브론이 야니스한테 산토리니, 이제 그리스에서, 그리스의 산토리니에서 엠브이피를 즐겨라. 나는 파이널 엠브이피를 타겠다. 이 뜻이죠. 레이커스 팬들이 르브론을 굳게 믿으면서 장난까지 칠 수 있는 이런 여유가 있었던 거는 이 상황에서 레이커스가 크게 앞서고 있었죠. This team is so much fun to watch. 예, 이 팀을 보는 게 즐겁다는 거죠. 저는 여기에 동의를 합니다. 저도 요즘 레이커스 농구를 보는 게 정말 즐거운데 르브론 제임스 선수가 있고 에이디나 뭐 드와이트 하워드 같은 경우는 결이 다른 big man이기 때문에 다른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고 론도, 카루소, 쿠스마 뭐 이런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는 게 재밌어요. 이제 그 뒤에 나오는 alley-oop, 드와이트, 슈퍼맨, 드와이트 looks mad 이런 거는 이 댓글이 나온 순간이 론도 선수가 이제 alley-oop 패스를 드와이트 하워드에게 연결을 해서 드와이트 하워드가 덩크로 이제 끝내는 그런 장면에 나온 댓글들이라서 사람들이 이제 다 이런 댓글을 달았고, 농구 팬으로서는 정말 레이커스 농구 요즘 재밌는 것 같아요. 뭐 사실 지금 남은 네 팀 농구가 다 재밌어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토론토가 떨어진 이상 모든 시리즈가 다 칠 차전까지 가서 재밌는 농구를 한 경기라도 더 보고 시즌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What year is it? 이거는 이제 론도 선수가 계속 활약을 하고 사실 일, 이 쿼터에 론도, 드와이트 하워드, 그리고 이제 르브론 제임스 이 세 선수가 엄청난 활약을 하니까 올해가 대체 몇 년이냐 이런 말들이 이제 농담으로 나오는 거죠. 저도 나름 old school 팬으로서 론도 선수, 드와이트 하워드 선수가 이렇게 르브론 제임스 선수랑 같이 활약하는 모습을 보는 게 즐겁더라고요. 어떤 팀의 팬이든지 이기고 있던 지고 있던 빠질 수 없는 거는 심판 욕이죠. 심판이 out of control이다. 그리고 뭐 저번에 설명드린 ref ball 있죠? 심판이 지배하는 농구, 그래서 ref ball이다. 그리고 제 눈길을 끈 건 People still claim refs are going for us. 예, 레이커스 팬들로 느끼는 이런 답답함인 것 같아요. 저는 레이커스 팬은 아니지만 레이커스 팬으로서 이렇게 항상 심판이 레이커스 편만 들어준다 뭐 이런 말을 들으니까 억울하다 뭐 이런 얘기겠죠. 요 부분은 이제 삼 쿼터에 덴버가 이제 따라잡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레이커스 팬분들이 이제 화가 많이 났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심판이 양쪽 다 망쳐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날 심판이 좀 지나치게 파울을 많이 부는, 파울을 이렇게 일관적으로 불지 않는 뭐 이런 모습을 보여준 것 같기도 해요. 제 생각에는. Chris Webber and Reggie Miller are so hyped for 에이씨. 여기서 에이씨는 알렉스 카루소 선수죠. 알렉스 카루소 선수가 이제 활약을 하는 이 장면에서 팬들이 이제 알렉스 카루소를 찬양하는 모습인데 맨 마지막에 보시면 twenty years extension for Caruso, please. 아무리 기분이 좋고 흥분했어도 이십 년 연장은 조금은 오버죠. 근데 알렉스 카루소 선수가 이날 활약을 많이 했어요. 사 쿼터에 좀 사라지긴 했지만 삼 쿼터까지는 활약이 정말 좋았습니다. C-Webb starting the excuses for the McNuggets. C-Webb은 이제 크리스 웨버를 뜻하고 이제 크리스 웨버가 이제 해설을 하면서 덴버 너게츠 편을 조금 들어줬나 보죠. 이 맥도날드에서 파는 치킨 너겟이 맥너겟스인데 이제 그 덴버를 맥너겟츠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크리스 웨버가 방송에서 덴버 너게츠를 편드는 거는 개소리다 뭐 이런 뜻이죠. 다음 댓글은 이제 팬분이 르브론하고 에이디는 최선을 다하는 것 같지 않아 그러면서 마치 원피스의 루피가 기어를 숨기고 있는 것처럼 한 단계 더 높은 기어를 숨기고 있는 것만 같아. 그만큼 이제 레이커스의 르브론과 에이디가 잘하고 있다는 그런 즐거운 행복한 댓글이죠. 그 다음 댓글은 I feel like 에이디 and Green's jumpers have been improving as the playoff goes on. 예, 에이디와 그린의 이 점프슛이 플레이오프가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 요거는 약간 이제 예언과도 같은 댓글이 됐죠. 경기 막판에 에이디가 이제 중요한 삼 점을 넣죠.
이번 댓글은 이제 사 쿼터에 들어서서 경기가 계속 이제 엎치락 뒤치락 이제 굉장히 이제 접전이 되는데 레이커스가 이제 템포를 빠르게 하다 보니까 실책이 많이 나와요. You're not going to win the games if you can't take care of the basketball. 이십 개의 턴오버가 벌써 나왔는데 공을 지키지 않으면 이길 수 없어, 뭐 그런 얘기죠. 그 다음은 Rondo and Kuz need a slow down. 론도랑 쿠즈마는 좀 천천히 할 필요가 있어. 레이커스가 이제 덴버를 상대로 템포가 빠른 어, 농구를 하다 보니까 자기들도 실책을 많이 범하는 그런 실수를 합니다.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댓글이고, 다음에는 Bro, this series is gonna go six game. Fuck. 예, 육 차전까지 갈 것 같아. 저는 뭐 이렇게 재밌는 시합을 육 차전까지 볼 수 있다면 어, thank you죠. 예, 이거는 경기 막판에 쿠즈마 선수가 결정적인 실책을 하면서 이제 추격의 실마리를 제공하니까 경기 초반 데니 그린이 가져갔던 이 욕받이의 지분을 쿠즈마 선수가 다 가져가는 이런 부분이죠. 네, 다섯 개 다 쿠즈마 선수를 이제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르브론 trying his hardest to lose. 르브론이 정말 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 경기 초반 이제 이 쿼터까지 르브론 선수의 활약을 찬양하던 이제 팬들이 예, 한국이나 여기나 팬심은 이렇게 쉽게 돌아섭니다. 쿠즈마가 이제 덴버에게 추격의 빌미를 제공하는 실책을 하고 르브론 제임스가 이제 air ball에 이어서 drive-in을 하다가 넘어지죠. 그래서 이제 덴버가 완전히 다 따라잡아서 역전까지 하게 되니까 이제 팬들의 분노가 르브론을 향해서 가는 그런 댓글들입니다. 예상 가능하시겠지만 이제 마지막 삼 점 버저비터가 터진 다음에 댓글창 분위기는 정말 장난 아니었습니다. 광란의 댓글창이었는데 예, 폴 조지는 영원히 고통을 받죠. 이전에도 사람들이 이제 폴 조지 얘기를 많이 했어요. 레이커스 팬들이 폴 조지가 결승에서 뛸 수 없기 때문에 덴버는 이길 수 없을 것이다. 뭐 이런 댓글도 많았고 Can you believe that? Clippers paid an equal or higher price for Paul George. 하하하하. Idiots. 폴 조지에게 에이디에게 주는 돈만큼 이제 지불한 클리퍼스를 비꼬는 거죠. 예, 비웃는 거고, 그 다음에는 앤서니 데이비스, Nothing stopping us. 에이디 엠브이피. 예, 이 마지막 그 에이디의 그 삼 점 버저비터는 정말 최고의 명장면이었습니다. 자, 이로써 레이커스가 이 대 영으로 시리즈를 이제 앞서 나가게 됐는데요. 덴버는 과연 결승에서도 삼 대 일을 만든 다음에 역전을 하는 그런 드라마를 쓸 수 있을지, 아니면은 레이커스가 에이디, 론도, 르브론 제임스를 앞세워서 파이널에 진출할 수 있을지 삼 차전이 더 기대되는 이 시리즈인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삼 차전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